김동찬 기자 등호 노바크 조코비치, 세르비아 일 위, 가 호주 오픈 테니스 대회 총상금 팔천육백오십만 호주 달러, 약 칠백육십일억 원, 남자 단식 사 강에서 허무하게 탈락했다. 조코비치는 이십육 일 멜버른에서 열린 대회 십삼 일째 남자 단식 준결승에서 얀니크 신네르, 이탈리아 사 위에게 세 시간 이십이 분 경기 끝에 일 삼, 일 육, 이 육, 칠 육, 십팔 육, 삼 육으로 졌다. 지난해에 이어 대회 이 연패에 도전했던 조코비치는 열네 살 어린 차세대 신네르에게 예상 밖의 일방적인 패배를 당했다. 메이저 대회 단식에서 통산 이십사 회 우승으로 이 부문 타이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조코비치는 오월 개막하는 프랑스 오픈에서 사상 첫 메이저 이십오 승에 다시 도전하게 됐다. 조코비치 외에 마거릿 코트, 호주 은퇴, 만이 메이저 대회 여자 단식에서 이십사 회 정상에 올랐다. 호주 오픈에서 이천십구 년부터 삼십삼 연승을 이어오던 조코비치는 이천십팔 년 십육 강전에서 정현에게 영 삼으로 패한 이후 무려 육 년, 날짜로는 이천백구십오 일 만에 호주 오픈에서 패배를 당했다. 특히 호주 오픈에서 십 번 우승한 조코비치는 일단 사 강에만 들면 언제나 우승했지만 이날 패배로 그동안 쌓아온 호주 오픈 결승, 준결승 이십 전 전승 행진에도 제동이 걸렸다. 반면 신네르는 생애 처음으로 메이저 대회 단식 결승에 진출, 다음 주 이십팔 일 다니일 메드베데프와 알렉산더 츠베레프 경기 승자와 우승을 다툰다. 신네르는 지난해 십일월 이후 에이티피 시즌 최종전부터 이번 경기까지 조코비치와 단식 네 차례 맞대결에서 삼 승 일 패 우위를 보였다. 일 세트부터 심상치 않은 기운이 돌았다. 신네르가 게임 스코어 삼 영으로 앞서더니 조코비치가 이어진 서브 게임 두 차례를 힘겹게 지켰으나 신네르가 삼 게임 연속 따내 삼십오 분 만에 일 세트를 가져갔다. 이 세트에서도 신네르가 조코비치 서브 게임을 브레이크하며 한 시간 십삼 분 만에 영 세트 점수를 만들었다. 삼 세트에서 조코비치가 반격했으나 타이 브레이커에서 육 육 동점을 이루다 이 점 차이로 사 세트로 넘겼다. 사 세트에서 신네르가 세 게임 연속 따내며 조코비치의 패색이 짙었고 결국 조코비치는 브레이크 포인트 단 한 번도 잡지 못한 채 결승 진출에 실패했다.